안녕하세요, 오렌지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지부스트를 가지고 왔어요. 어, 먼저 박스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박스에는 아, 삼오공이 아니라 네, 신제품 삼팔공이 적혀있죠. 삼팔공이 적혀있고 삼오공 브이투, 그 다음에 삼오공 라인은 오리지널스 라인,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라인이었죠. 삼팔공부터는 다시 아디다스 퍼포먼스 라인으로 제품이 나오게 되었어요. 하지만 박스는 그 밖에는 동일하고요. 제가 항상 궁금했던 점 중에 하나는 이 컬러 코드 부분이 예전에는 벨루가라든가 무슨 뭐 솔라레드라든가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<laughs> 자기 마음대로 에일리언, 에일리언, 에일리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자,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삼팔공 에일리언입니다. 기존 삼오공 라인과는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. 오늘은 그 차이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어, 어떤 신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신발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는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쓰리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어요. 디자인 자체도 사실 로우 컷 디자인에 프라임 니트에 부스트가 많이 함유되어 있고 이 삼오공의 뭔가를 계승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브이쓰리가 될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았는데 뚜껑을 열고 보니까 삼오공 브이쓰리가 아니라 삼팔공이라는 이름이 붙은 제품이 출시가 된 거예요. 차이점이 있다면 어, 로우 컷이기는 해도 로우 컷보다는 조금 높아요. 네, 미드 컷 정도는 아니더라도 로우 컷보다는 조금 높아졌고, 그리고 중앙을 가로지른 부분에 이제 스티치가 보이지 않도록 이제 안쪽으로 넣어서 이제 stitching을 한 것으로 보이죠. 그리고 측면에도 삼오공 브이투 라인은 이 부분에 이제 띠가 있었어요. 투명하던 투명하지 않던 띠가 있었는데 이거는 띠 같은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이 녹아내리는 것 같은 정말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재밌게도 이 프라임 니트의 이 플라스틱 부분을 섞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. 이 겉쪽에 있는 이 투명한 부분이 똑같이 안쪽에도 패턴이 있는데 안쪽에는 또 투명하지는 않아요. 근데 플라스틱은 또 섞여 있습니다. 굉장히 신기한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프라임 니트는 최근에 나오는 프라임 니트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신축성 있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고, 그리고 패턴 자체도 뭐 맨 처음에 삼오공 라인에서는 뭔가 도트 무늬 같은 그런 무늬였고 삼오공 브이투로 오면서 타이거 스트라이프가 적용되었고, 네, static 모델이 소개되면서 정말 이 static이 화면이 지직거리는 것 같은 막 이런저런 패턴이 들어갔다가 어, 이번 삼팔공 라인이 새로 발매가 되면서 굉장히 뭐랄까 복잡하면서도 음, 이 퍼포먼스 라인으로 온 탓일까요? 조금 더, 어, 이 traction이 그 미끄러지지 않게 좀 강조를 한, 퍼포먼스적인 면을 강조한 것 같고, 부스트도 딱 봐도 많이 함유된 것처럼 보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는 부스트라고 음각으로 넣어 놓았네요.
그 밖에도 어, 기존 모델들보다 midsole이 조금 더 두꺼워졌고 이 뒤쪽 부분이 올라오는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. 이 디자인은 삼팔공뿐만 아니라 최근에 발매되었던 이지 칠백 브이쓰리에도 적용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. 새로운 midsole이에요. 잘 보시면 midsole에도 뭔가 무늬가 있어요. 약간 연두색빛이 나는 무늬가 있는데 어, 저는 처음에 이 이미지가 공개되었을 때 아, 이거 무조건 야광이구나 했는데 아, 야광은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야광으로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. 이 무늬는 약간 이 위에 있는 프라임니트 어퍼에 있는 무늬와도 조금 비슷한 그런 무늬인 것 같아요. 에일리언 문양인가요? 모델이 편한지 안 편한지 저도 좀 궁금했었는데 이 모델을 딱 사서 처음 신어보고 느낀 게 어? 삼오공보다 편하다 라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어 이게 삼오공보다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하고 글을 올렸더니 댓글에 그런 글이 있었어요. 아, 삼오공에서 삼팔공으로 바뀌었으니까 삼십만큼 더 편해졌다고. <laughs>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뀐 점이 있다면 삼오공 브이투 부분은 이 신발 발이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크고 신기가 편했는데 삼팔공에서는 양말 같은 sock liner로 바뀌었단 말이죠. 하지만 이게 보기에는 좀 좁아 보이는데 신을 때는 잘 늘어나서 아무런 무리가 없었습니다. 또 이 요 라인은 삼오공 브이투에서 같이 따온 라인인 것 같아요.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아무래도 색상인 것 같아요. 색상이 깔끔한 이 회색과 아이보리 색깔, 그 다음에 조금 더 연한 색깔, 이런 식의 조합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해서 아무데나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최근에 발매되었던 이지부스트 삼팔공 미스트라는 모델이 있었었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이쁘지 않았어요. 어, 저는 두 번째 컬러는 당연히 트리플 블랙 같은 모델이 발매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뭔가 오묘한 색깔이 발매가 되어서 그거를 사려고 했다가 주위 분들이 다 말리셔서, 아니 오렌지킹, 오렌지킹님이 항상 이지부스트는 퍼스트 컬러를 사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으셨습니까? 라고 해서 아, 내가 한 말이었구나 라고 해서 좀 웃돈을 주고 이 모델을 구입했는데 현재는 두 번째 colorway 말고 이제 세 번째 colorway가 될 것이라고 하는 블루 오트라는 모델이 공개가 된 상황이에요. 블루 오트는 뭔가 이 카레 같은 이 누런, 어, 프라임니트 어퍼에 이 투명 메쉬 부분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그 모델이 공개되자마자 어, 이 첫 번째 first colorway 가격, 에일리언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카니예 웨스트가 아디다스로 온 이후에 제일 처음으로 발매되었던 이지부스트 칠오공을 시작으로 삼오공, 삼오공 브이투, 칠백, 칠백 브이투, 브이쓰리, 그리고 너무 많아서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제는 이지 라인업이 굉장히 풍부해졌어요. 아디다스에서 발매된 이지 굉장히 풍부해졌단 말이죠.
어, 그 중에서도 이 새로 나온 삼팔공, 그 다음에 최근에 나왔던 이지 칠백 브이쓰리는 앞으로 이지부스트, 그 다음에 이지 라인이 어떤 디자인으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보여주는 신발인 것 같아요. 두 모델 모두 midsole은 약간 좀 심플해졌지만 어, 두꺼워지고 뒷굽이 올라가는 이런 디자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어, 새 제품이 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가 굉장히 오래 발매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질리신 분들이 이제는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. 디자인도 좀 비슷비슷하고 색깔도 비슷비슷해서. 하지만 이렇게 새로운 모델을 완벽하게 새로운 모델을 뽑아줌으로써 어, 다시금 이 이지부스트 시리즈의 재미를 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신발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도 설정해 주시고요. 좋은 리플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